네. 책 좀 읽어. 아빠 거 책도 가져와. 음, 책 읽어. 어? 아들 왔어. 아들 왔어? 앉아. 어? 아들아, 아빠한테 이게 할 짓이야?
아, 할 말이 뭔데?
아니, 오늘 또 남아? 학원에서?
나도 알았어.
공부를 안 해. 할 거야, 안 할 거야? 말해.
몰라.
문제가 어려운 거 알잖아. 빨리 말하라고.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니, 아빠가 알아서 뭐하게.
이런.
아니, 때리지 말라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얘들아, 책 읽어야지.
엄마, 이거 이상해요.
잘.
아, 진짜 저 자식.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 저 자식 또 술 먹고 왔어. 아, 씨.
에, 나왔어요.
뭐 이렇게 술을 많이 마셨어요? 아빠한테 말버릇이 게 뭐야?
아, 잤더니 피곤하네. 아, 애들 다 자.
아, 뭐야.
엄마는, 엄마는 왜 그러지? 미쳤나 보다. 일어나, 이 새끼야.
아, 왜 그래.
일어나, 일어나.
아파.
일어나, 배웅을 해줘. 일어나.
아프다고.
일어나. 일어서, 이예준.
아, 진짜.
일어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따라와.
죄송합니다.
따라와. 가, 나가. 여기 앉으라고. 아빠 매일 하는 거 기억나지? 명상의 시간. 해. 너도 앉아. 명상의 시간에. 야, 나가. 나가.
뭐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 미안, 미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도 명상의 시간 할까? 알았어, 할게, 할게. 이따 내려.
앉아있어.
이놈 새끼, 니 때문에, 이놈 새끼, 니 때문에 내가 이래서.
그냥 때려.
이, 이,
너가 내 아빠야? 그냥 때리라고.
빨리, 빨리, 빨리. 일어서.
그만 때리라고. 아, 또. 아, 진짜 너무 멋있네. 썩었다, 없어졌다.
뭐야?
술 먹고 온나 보다, 진짜.
아휴.
또, 또 술 먹고 온다, 또.
이놈.
그러니까, 그러니까 맨날 술만 먹냐.
가정폭력은 안 돼요!
가정폭력은?
안 돼요!
가정폭력은?